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한 주간 잘 지내셨는지요? 일산좋은교회 교회 소식입니다. 교회를 향한 사랑과 관심으로 교회 소식을 잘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.
광고 추가가 있는데요. 여러분 6월 한 달 동안 릴레이 기도하시느냐고 참 수고하셨고 애 많이 쓰셨습니다. 오늘 포함해서 4일 남았죠.
그렇죠? 오늘 27일이니까 30일까지. 그래서 오늘부터 4일간 맡으신 분들은 역시 20분 이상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요. 우리 모든 성도들은 매일 5분 이상씩 기도하시면서 6월 한 달을 지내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제 마음에 이런 마음이 들어서 마지막 4일은 흐지부지 하는 게 아니라 더 화끈하게 하자. 그래서 하루 한 끼씩 금식하기를 여러분들에게 권면 드리려고 합니다. 하루에 한 끼 금식하는 거. 여러분, 금식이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굉장히 낮고 아름답고 그리고 죄인된 자세를 취하는 기도의 정점이 금식 기도입니다. 나는 먹을 자격이 없습니다. 나는 하나님이 아니면 난 죽습니다. 하나님, 내가 이렇게까지라도 나의 손해와 희생을 하나님 앞에 보이고 싶습니다. 여러 가지 의미가 들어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, 까짓것 뭐 나 어차피 아침 안 먹는데 그냥 하지 뭐, 이런 가벼운 마음이 아니라 다이어트도 해야 되는데 그냥 한 끼 금식 해보지. 그 금식이 아니라 구음식이에요. 여러분, 기도하지 않는 것은 금식이 아닙니다. 어차피 안 먹는 거 안 먹는다 이렇게 가벼운 마음으로 하지 마시고 정해진 시간 딱 정하셔서 아침, 점심, 저녁이든지 어느 때든지요, 기도하시면서 이 4일을 하루 한 끼 금식하시면서 이렇게 보내시면 6월 릴레이 기도회의 아름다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힘드신 분, 혹 건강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하던 대로 하셔도 되겠습니다만 하실 수 있거든. 별로 하자가 없거든. 금식 이후에 다이어트도 생각을 좀 해보세요. <laughs> 함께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. 아멘이십니까? 온라인 예배 드리고 계시는 분들도 의미를 아시겠지요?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지금은 온라인 예배를 위한 봉헌 찬양 시간.